안녕하세요. 해방둥이 장국향입니다. 오늘이 사월 일일 만우절이죠. 코로나 때문에 집에 머물고 있는데 다들 심심하실 것 같아서 지인들에게 거짓 뉴스를 전해보겠습니다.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 저도 궁금합니다.
어, 여보세요?
어, 어, 그래, 뭐 하냐?
어, <laughs> 이제 밥 먹으려고, 저녁 먹으려고 이제 상 받아갖고 티비 앞에 착하니 앉았지 또. <laughs> 응,
티비 앞에 앉았어? 어, 티비 보면서 먹으려고?
응, 네.
뭐 해 먹는데?
아니, 밥은, 어?
뭐 먹어?
아, 오늘은 제대로 한번 밥을 해갖고, 아유, 이거 대비 오면은 준다고 깍두기 담근 게 되게 맛있게 익었네, 아주.
어, 아, 맛있겠다. 맛있는 냄새가 여기까지 나네.
예, 그거 하고 그냥 두부조림하고, 어, 김치국하고.
어, 그, 어, 근데 너 지금 티비 보고 있어?
응. 네,
티비 보고 있으면 티비 한번 틀어봐라.
왜?
사우스게이트에서 총 난사 사고 나서 서버스에도 침입해서 지금 한인들이 인질로 잡혀서 난리라고 하는데 어쩜 좋으냐.
어, 어머, 웬일이야?
티비 얼른 틀어봐.
오케이. 응.
나오니?
아, 감사해요. 이게 지금 이제 채널 체인지하고.
어,
그러니까 여기 저기 우리 에드먼턴 방송에서
어,
음, 웬 총기 사고냐?
안 나와? 지금 난리 났대.
어디서 나오는 거지? 이건 이건
에드먼턴 방송이 텐인가 뭐야?
이거 씨티비 보는데
어,
아닌데 안 나오는데.
안 나와?
어, 어.
예, 오늘 만우절이야.
어디서? <laughs> 어머나 씨. 아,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아유, 언니가 또 그런 센스가 있네 또. 아유, 나 정말 깜빡 속았네.
<laughs> 밥, 밥맛이 없어졌겠다.
어? <laughs> 진짜 어, 오늘 만우절이요.
<laughs> 진짜.
벌써 만우절 잊- 잊어버리고 사니까.
그래, 웃으면서 깍두기에서 밥 맛있게 먹어.
오케이.
<laughs> 진짜, 나도 웃음이 나네.
아유, 진짜. 알았어요.
그래, 맛있게 먹어라.
어, 네, 네.
어, 어,
깜빡 속았네.
속았지?